어, 솔직히 끝내기인 줄 알았거든요. 제가 <laughs> 분명히 빠졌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잡혀가지고 솔직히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동점 만들어서 뒤에 뭐 형우나 성현 선배가 제발 좀 끝내줬으면 했고요. 근데 진짜 성현 선배가 좀 진짜 끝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이 생애 첫 끝내기 쳐보나? 이 생각하고 좀 아, 진짜 하나 쳐보자 생각하고 좀 들어갔는데 맞았을 때는 끝내기인 줄 알았는데 좀 아쉬웠습니다. 네. 없었어요. 없었는데 근데 질 것 같진 않았어요. 되게 어, 안 질 것 같은데 점수가 잘 안 나네 그냥 이런 느낌이었고 좀 안, 초반에 잘 안 풀렸었는데 그래도 또 성현 선배님이 감이 좋아가지고 또 끝내셨던 것 같습니다. 이거요? 어, 되게 근데 저는 노란색 유니폼 이쁘던데요? 네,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별명이 많지 않아요? 근데? 별명? 뭐가 있죠? 어, 근데 아니, 천유박, 천유박 듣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 어, 지금도 되게 많이 와주시는데 또 항상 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더 많이 찾아와 주시고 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